전
가능성도 제기됐습니다. 연구진은 그러나 일 차 발사 실패의 원인이었던 삼 단 산화제 탱크의 이상과는 다른 차원의 문제로 파악했습니다.
잠시 매칭 되기 전까지 받아주시고
일 차 발사 당시엔 산화제 탱크 안의 헬륨 탱크가 고정장치를 벗어나면서 균열을 일으킨 거지만 이번엔 센서 또는 관련 부품의 전기적인 문제라는 겁니다.
야, 저것 좀 줘봐, 리모컨.
이 때문에 문제 지점이 정확히 파악되면 빠른 보완이 가능할 수 있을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매칭 시작해주세요.
근원적인
아, 또 누구한테 피해를 주려고. 나 같은 제이의 피해자가 나오고. 그럼 그래. 혼자 사시오. 괜히 남한테 민폐 끼치지 말고 혼자 사시오. 정답입니다.
자, 지금은 랭킹전 스피드 팀전을 시작하겠습니다.
어디 있니?
스피드 팀전 매칭 중이에요.
여기 여기 근처인데?
여기서 싫어하는 맵을 지워줍니다. 복잡한 거.
어, 왔다.
어, 같이 선택했어.
왔다, 빨리 빨리 오지.
<gasps> 맙소사.
아우, 자, 최대한 빨리 가면 네가 일시간 운전 해봤어?
세 명이 같은 거 선택했네요. 도검야의 수련관 시작합니다.
아니, 시간은 해봐.
도검야의 수련관 달려봅시다.
야, 승현이 형 해줘. 가자. 어, 아, 예. 안전운전 부탁하세요. 알겠습니다. 안전벨트 매시고요. 예. 가볼까? Let's go. Let's go. 내 허벅지 어떠냐?
관심과 사랑을 주세요.
허벅지?
<laughs> 자, 시작합니다.
케이지 진짜 마지막 경기 때 부상 아닌데 선수가 이겨내야만이 승리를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시작! 갑시다.
그렇습니다. 또 제가 빠지면은 또 좋은 추억을 못 보낼 것 같아서 무조건 함께 하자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왼쪽으로 돌아주세요. 어후, 너무 많은 친구들이 부딪혀주고 있어요. 그럼 힘들죠?
근데 왜 아빠가 우리랑 같이 살고 싶다고 했을까?
아, 길을 찾기가 힘들었어요. 자, 달려봅시다.
원래 아버지 나이가 되면 남자가 갱년기.
부스터. 자, 몇 등을 할 수 있을까요?
갱년기 아니야. 그래서 외로움을 많이 어, 외로움을 많이 타고 근데 그래서 이제 우리 아버지도 똑같은 거야.
자, 그 다음에 돌아봅시다. 자, 빨리 가보죠.
우리도 커서 나중에 아버지 나이가 되면 다 아버지의 마음을 알 거야.
어디야?
네, 어디냐고요?
그런데 솔직히 말해서 아빠가 우리랑 같이 살고 싶다는 거는 그냥 우리 막 부려먹겠다는 거야.
<laughs> 물을 지나주세요.
그렇지.
그냥 우리 막 부려먹겠다는 거야.
그리고 여기 사이로 통과해 주시고, 그 다음에 좌측, 우측, 오, 옵스.
그건 아니야. 그렇지 않아. 그럼 어디 가는 거야? 그 어디 대천 여기탕이요?
자, 그 다음에 돌아서 자, 가줍시다.
왜, 왜, 왜 여기탕이 온 거야? 배 타고 온 것 같은데. 여기 항상 배 타고 다 가는 거 아니야?
쟨 누굴까요?
그치. 나 진짜 이사 갔는데 배 타러 갈 것 같아.
자, 돌고, 자, 가봅시다.
어떻게 서른 가나?
이상한 동굴을 통과해야 하는데 어렵습니다.
그래, 아빠 혼자 외롭긴 하겠다.
길이 꼬불꼬불합니다.
그냥 빨리 가세요. 아빠 혼자 뭘 외로워.
우. 자, 일 등하고 차이가 많이 난 것 같아요, 지금. 얼른 쫓아가 봐야 되겠어요. 일 등하고 차이가 많이 났나요, 지금.
아, 이거 섬이 예쁘다, 여기.
빨간 팀들이 완-, 완전 이기고 있네요, 지금.
아니, 여기 마트라고 그러죠? 슈퍼.
자, 오, 길을 못 찾겠어요.
없어요. 식당은?
왜 이렇게 어려울까요?
없어요?
자, 아우, 어떡해.
그럼 세 끼나 다 집에서 먹는 거예요? 아니, 감사합니다.
많이 늦었어요.
오늘 정보를 이렇게 주셔가지고.
이번, 이번 이 맵은 못 들어갈 것 같아요.
예, 예. 저 불편하셔서 좀 도와주세요.
두 아들이 보길래
자, 곧 이제 일 등에 들어갈 것 같거든요.
야,
자, 빨간 팀들이 엄청 잘하네요.
두 아들 먹이려고 이 땡볕에서 아주 야, 근데 물때가 좋아서 많이 잡힐 것 같아.
자, 부스터를 써주고 드리프트를 사용해서 가주는데 벌써 들어갔군요.
너 예민하잖아. 그리고 최악의 조건이야. 엄마 없어.
자, 칠 초밖에 안 남았는데 육, 오, 사, 삼, 이, 전 도구를 통과할 수가 없지요.
아빠랑 같이 자. 진짜 최악의 조건이다. 아빠 샤퍼도 들어가도 적응이 안 되는데.
아, 자, 여기까지입니다.
잘 봐.
완주 실패.
예를 들어, 만약에 아빠랑 사무를 들어간다 쳐봐. 잠을 자.
<laughs>